쥐는 12지의 첫 번째 동물로서 방향으로는 정북을, 시간으로는 오후 11시에서 새벽 1시, 달로는 음력 11월에 해당하는 동물이다. 쥐는 뛰어난 번식력으로 다산을 상징하고 그 근면성은 재물과 풍요를 지키는 존재로 여겨진다. 또한 미래를 예측하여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습성을 가져 예지력을 지닌 동물로 인식되기도 한다. 삼국사기 신라본기 권제구 혜공왕 5년조에 따르면 치악현에서 8천여 마리나 되는 쥐떼가 이동하는 이변이 있고 그해 눈이 내리지 않았다고 했다. 이는 쥐의 예지력을 표현한 예로서 사람들은 쥐떼의 이동을 보고 화산 폭발의 위험을 감지하거나 백길의 사고에 대비하기도 한다. 선원들이 쥐가 없는 배에는 타지 않는다는 믿음을 갖고 있는 이유도 그 예지력 때문이다. 흥덕대왕의 무덤으로 알려지고 있는 이릉의 12지 신상을 살펴보면 오직 자상만이 천의를 입고 있다. 이는 12띠 동물 중 첫 번째 동물로서의 위상에 걸맞는 대접이라고 하겠다. 파주 서곡리 고려 벽화묘의 인물상에서도 쥐상이 나타나는데 특이한 점은 인물상의 관모 위에 쥐의 머리부를 그려 넣었다는 것이다. 북벽의 중앙, 앉은 형태를 한 인물상의 관모 위에 그려진 쥐는 무덤을 수호하는 띠 동물들 중 첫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자손에 대한 간절함은 다산의 동물 쥐를 통해 반영되었다. 엄청난 번식력과 생명력으로 세계 곳곳에 널리 분포되어 있는 쥐처럼 자손이 번창하기를 바랬던 것인데 쥐를 일컬을 때 아들 자자를 쓴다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다. 쥐의 특징적인 면모를 살펴보면 쥐가 왜 다산과 생명력의 상징인지 알 수 있다. 쥐는 잘 발달된 감각기관과 촉각을 담당하는 긴 수염, 무엇이든 잘 갉아먹을 수 있는 앞니 등을 지녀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고 그만큼 번식률도 대단하다. 또한 4개의 앞발가락과 5개의 뒷발가락 등 한 몸에 음과 양을 갖추었으며 무한대의 도깨비 수를 의미하는 발가락 수의 곱은 왕성한 번식력과 관련되기도 한다.
쥐의 번식력과 관련한 설화가 있다. 왕의 노여움을 사 상자 속 쥐의 숫자를 맞추는 시험을 받은 고구려의 점쟁이 추남의 이야기다. 쥐의 숫자를 맞추지 못해 추남이 죽임을 당하고 난 후 쥐의 배를 갈라보니 있었다는 쥐의 새끼. 점괘를 맞추었으나 억울하게 죽은 추남의 화신이 바로 삼국을 통일한 김유신이다. 매해 정월이 되면 쥐불놀이가 행해진다. 쥐를 없애기 위해 논과 밭두렁을 태우는 쥐불을 놓는다는 데서 쥐불놀이라 하는데, 이 놀이를 통해 해충을 없애고 풍농을 기원했으며 더불어 마을 공동체 의식을 기르기도 했다. 또 부녀자들은 콩을 볶으며 쥐 주둥이 끄시르자는 주문을 외웠는데 이렇게 하면 그해 쥐의 피해가 없다고 믿었다. 쥐 관련 풍속 중에 유점도 빼놓을 수 없다. 유점은 섣달 금음날 밤이나 설날에 행해졌는데 윷을 던져 나오는 결과로 그 해의 운세를 점치는 민속놀이다. 동국세시기에서도 도개는 쥐가 창고에 들어가는 괘로, 걸개 모는 고양이가 쥐를 만난 격으로 보았다. 여기서도 우리는 쥐의 속성을 통해 길흉을 점치고 풍작을 기원했던 조상들의 바람을 엿볼 수 있다. 충남 당진 지방에는 쥐바람 쐬기라는 풍속이 있다. 어디에나 민첩하게 드나드는 쥐의 활동력에 비유해서 집안에 처음 들어온 사람에게 집안 구석구석을 보여주는 일을 쥐바람 쐬기라고 부른다. 이 풍속은 새 사람에게 집안 구경을 시켜줌으로써 쥐처럼 근면하고 알뜰하게 살기를 바라는 염원이 반영된 것이다. 그러면 서양에서의 쥐는 어떤 존재일까? 페스트가 창궐했던 중세 유럽. 공포와 혼돈 속에서 중세인들은 페스트 등의 전염병을 옮기고 생명을 파괴하는 동물이 바로 쥐라고 생각했다. 또 쥐에 대한 인식은 양면성을 가져 rat과 mouse로 구별되어 불린다. Rat은 소리 없이 나쁜 짓만 하는 존재, 즉 배신자를 나타내지만 생쥐를 뜻하는 mouse는 귀여움, 영리함의 상징이 된다. 동화나 만화에 등장하여 힘센 고양이를 골탕 먹이는 쥐 캐릭터는 긍정적인 시각을 엿보게 하지만 일반적으로 쥐는 더럽고 징그러운 존재로 여겨 경원시했다. 쥐는 몸집이 작고 재빠르며 영리하다. 또한 부지런하고 저축성도 밝으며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기도 하지만 타고난 성실함으로 부의 상징이 되기도 한다.
조선시대 쥐를 표현한 그림을 보면 이런 인식의 단면을 알 수 있다. 그림 속에서 쥐는 그 생태와 습성이 사실적이고도 재미있게 나타나는데 당근이나 수박을 갉아먹는 모습이 마치 살아있는 듯 생동감 있다. 이는 쥐가 우리 일상과 늘 가까이 한다는 조상들의 인식에서 기인한 것이다. 12띠 동물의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며 앞날을 알아맞히는 등 예지력의 동물인 쥐. 쥐는 부지런하다. 그래서 쥐띠해에 태어난 사람은 비록 큰 부자는 못 되어도 평생 굶주리지 않는다고 한다. 쥐는 다산과 재물의 상징이자 민첩함과 성실함으로 약자의 대변자 역할을 하기도 하며 풍요와 희망, 행복을 가져다주는 지혜로운 동물이다.